안창일목사의 초 간단 신약이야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베드로전후서 그리고 유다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베드로전서는 간단한 서신이지만 여러 가지 교훈들과 그리스도인의 생활, 의무에 관하여 많은 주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고난과 핍박에 대한 실제적인 격려와 관점을 다른 주제들과 잘 조합하여 제시해 줍니다. 베드로전서의 저자에 대해서 어떤 이들은 어부 출신의 베드로가 썼다고 보기에는 너무 뛰어난 문체를 사용하기 때문에 베드로가 저자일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베드로의 구두 진술을 그리스어에 능통한 조력자가 대필했을 수도 있고, 실제로 5장 12절에 보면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편지를 썼다고 말하는 것으로 보아 실루아노가 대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전통적으로 베드로가 저자라는 것을 받아들입니다. 베드로가 편지를 쓴 장소 역시 알려진 바는 없지만 전통적으로 로마에서 기록되었으며 5장 13절에 언급된 바벨론은 로마를 상징하는 암호적인 이름으로 사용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저작 시기는 베드로가 주후 68년경에 네로 황제의 핍박으로 인하여 순교했으므로 적어도 그 이전이어야 하고, 베드로가 바울의 서신들에 관해 알고 있었기 때문에 60년 이후에 적었을 것이 되므로 보통 60년대 중반으로 추정합니다. 베드로는 로마 제국과 네로에 의해 핍박과 고난 가운데 있는 교회와 성도들을 향하여서 격려하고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어떻게 보아야 할지를 가르쳐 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로마의 박해와 핍박에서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소망은 죽은 소망이 아닌 그리스도 예수의 부활 안에서 함께 누리는 산 소망임을 가르칩니다. 그 소망 가운데 성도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소유된 백성으로서 거룩함으로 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인이 세상 속에서 시험과 고난을 받는 것을 마땅한 것으로 여기며 오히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특히 5장에서는 장로들의 사역에 대한 올바른 태도와 자세도 가르쳐 줍니다. 아마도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셨을 때에 내 양을 치라는 주님의 명령, 그것을 항상 마음에 새기면서 주님께 신실하기를 힘썼던 것이 분명합니다. 베드로전서 서신 전체적인 내용에 보면 베드로의 양떼들을 향한 목회자적인 심정이 많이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는 전서와는 많이 다른 어휘와 문체, 분위기로 인하여서 같은 사람이 저자가 아닐 것이라고 주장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루는 내용이 다르고 주제가 다르게 될 때에 충분히 다른 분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베드로 후서의 저자 역시 베드로라는 것을 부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1장 14절에 보면 베드로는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음을 언급합니다. 네로의 핍박으로 인해 순교하기 직전이므로 주후 60년대 말에 기록하였을 것입니다. 또한 3장 1절에 이 편지가 두 번째 편지라고 밝히고 있는데 첫 번째 편지는 베드로전서를 의미할 것입니다. 전서에서는 교회 밖에서 오는 박해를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를 가르쳤다면 후서에서는 교회 안으로 들어온 거짓 선생들과 행악자들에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를 가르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재림을 부정하고 성결한 성도의 삶을 거부하는 거짓 교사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강력히 경고합니다. 성도는 주 예수의 재림과 새하늘과 새 땅의 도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살아가야 할 것을 베드로는 강력히 권면합니다. 베드로가 성도들에게 주는 마지막 말씀은 우리도 늘 마음에 새겨야 할 말씀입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성도의 영적, 전인격적 성장은 언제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을 통해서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늘 추구해야 하는 지식입니다.
유다서는 베드로후서와 어휘적인 유사성이 많기 때문에 학자들은 그 연관성에 대해 여러 연구를 하지만 어떻게 두 서신서가 서로 영향을 끼쳤는지는 확실히 알 수가 없습니다. 저자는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 유다라고 밝히는 것으로 보아 예수님의 친형제 유다일 것입니다. 유다서는 교회에 가만히 들어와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왜곡하고 방탕한 것으로 바꾸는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경고하면서 반율법주의적인 신앙을 경계합니다. 경건하지 않은 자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분명한 심판을 선언하면서 성도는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라라고 권면합니다. 유다의 이 권면은 모든 시대의 성도들이 새겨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직 은혜로 구원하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거룩함으로 살아가게 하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주께서 그들을 넘어지지 않도록 지키시고 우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것을 확신하면서 주께서 주신 믿음의 도를 힘써 지키며 살아가야 합니다.